고생했어요. 여러분, 저희는 인천공항 도착했고, 아, 저 빨간불이에요. 아, 예. <laughs> 저희는 오늘 푸꾸옥으로 떠납니다. 잘 갔다 올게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여권을 오빠 거를 가져와가지고 잘하면 오늘 출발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오빠가 지금 여권을 가지러 갔는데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진심 다리 힘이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잘 가.
너 진짜 와라. 와야 돼.
안녕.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갑니다. 혼자 갑니다.
Phu Quoc, Vietnam, and we'll be doing
푸꾸옥에 도착했습니다. 짠! 첫 번째 먹는 곳, 저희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쌀국수! 와우!
최고예요. 뭐 야시장에서 먹어보고 다른 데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서 다시 그 집을 찾아갔어요. 라고 얘기할 정도니까 알아서 먹어서 아시겠죠?
왜? 무슨 일 있었어?
여러분, 여긴 두 번째 모닝투어 왔는데 하늘이 먹구름과 맑은 구름이 공존해. 사진을 꼭 찍으러 가네요.
동영상에 은정아.
다리 늘리고 포토샵 돼. 와, 멋지다. 와, 진짜 죽인다.
여러분, 모닝투어는 푸꾸옥 사랑으로 오세요. <laughs> 푸꾸옥 사랑!
안녕하세요.
여기 레이오제이도 왔던 곳이래요.
저한테 소리 한번 질러봐요.
이제 세 번째 투어, 저희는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마사지를 다 받고 나왔습니다.
와우, 이렇게? 뭘 많이 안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사버렸네? 살 게 없었는데 한 봉다리를 사버렸다? 저희는 마지막 코스인 분짜랑 반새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얘도 진짜 채널의 주인은 저랍니다. 그치? 네. 짠! 반새우, 분짜, 짜조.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되나요?
나는 반새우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 저는 반새우를 먼저 먹어볼게요.
지연이 입에 맞아야 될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여기다 찍어서 앙 하고 먹어봐.
네.
맛있지? 맛있어. 맛있지? 맛있을걸?
세개 아니냐, 세 개?
<laughs> 맛있어, 맛있어.
들어봐요.
맛있겠다.
먼저 뭐 올려놔야 돼. 날라가. 숟가락 하나 올려놨어요. 자, 야채 하나 먹어요.
진짜 어때? 맛있어? 이거 좋아해.
개 맛있어.
그래?
너무 맛있어. 짜조를 푹 담가서.
맛있어? 짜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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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희는 인터컨티넨탈 왔습니다.
야, 은정아, 돌아.
이게 이거 숙이에요. 주먹가위.
주먹 가위.
주먹가위. 뭔디?
주먹.
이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 얘랑 안 잘래. 얘 잘 때 말 개많잖아.
다 똑같은 걸래?
응.
다 똑같은 거예요. 당장 해볼까?
예쁠 것 같아, 지금 이 옷에도.
저희는 이제 조금 쉬고 챙기고 수영하러 가봅니다.
아까워?
네, 한번 봐줘.
저희는 온전하게 왔습니다. 저 여기 제일 오고 싶었던 데 왔어요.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좋은 게 한 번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니까 너무 좋다. 그게 너무 진짜 존맛각이다.
새우가 그냥 아니 왜 이렇게 안 썰리는 거야? 나 먹고 싶은데.
내 말이. 절단. 난 오이스보다 간다.
야, 이거 먹어, 껍질도?
야, 야, 어.
맛있어? 지려? 있어. 소스 자체가 맛있어.
나 생걸 먹어.
익혔어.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야.
충분히 익힌, 이 정도면 충분히 익힌 거야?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먹을만하지. 소스가 맛있어서. 있는 거야. 우와.
너무 맛있는데? 피자.
와, 진짜 진짜 짜다.
와, 짱이 짜다. 괜찮지?
응, 소스 자체가 맛있어.
감튀 왜 이렇게 맛있지? 저희는 여기 지오동 야시장에 왔습니다. 귀가 너무 아파요. 너무 신기하고 시끄럽고 재밌구만. 와, 맛있겠다.
우리 약속했잖아. 야시장 오기 전에 expensive, expensive no! 정색하고, 딱 정색하고 expensive로 외치세요.
오케이.
여러분.
놀 때까지 비 안 오다가 들어오니까 비가 와. 저희는 호텔에 들어와서 이제 컵라면을 먹을 거예요.
그냥 안에 거만 먹으면 돼요?
짠.
응.
응. 이거 엄청 유명한 건데 먹어볼게요.
코코넛 가루에 슈크림빵. 하나 먹어볼래? 먹어보세요. 어때?
와, 존나 달아.
난 신라면이 좋아.
조금 맛 봐볼게.
궁금하다.
근데 별로 먹고 싶지 않은 맛이야.
근데 신라면이 약간 신이 더 들어간 신라면 맛이랄까?
그래? 거 좋아하잖아. 신맛이 좀 난다. 난 진라면이 제일 맛있는데?
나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지?
응.
야, 흘리지 마라. 왜?
여기 입이 내
어떤데? <laughs> 망고 이렇게 먹는 우리 어떤데?
너무 재밌어, 안 봐도.
너무 귀여워.
먹어봐.
어때, 은정아? 존나 맛있지?
개 맛있어.
존나 불쌍하네.
우나. 아. 아침이 밝았습니다. 근데 비가 아주 많이 오네요. <laughs> 조식이 먹으러 왔습니다. 풀이다. 떡이랑 엄청 많다. 네, 지금 뭐? 뭐 주문했어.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유산균을 털어넣고 밥을 먹어볼게요. <laughs> 치즈 떡볶이.
맛있어, 떡볶이?
응, 먹어봐.
이제 과자 같다, 과자.
맛있어. 과일을 원 없이 먹고 갑니다.
야!
불편하지?
네가 정말 좋아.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물놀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린이 풀장에서 노는 스물 야가.
저 인스타 최애다. 저 새끼 씨발 예쁘게.
비가 오는데, 비가 오는데 더 좋아. 비가 엄청 와요. 엄청 엄청. 버기를 타고 리젠트 호텔까지 데려다 준답니다. Yes! 체크인하고 저희는 이제 룸으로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여기 진짜 대박. 와우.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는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감자튀김, 스프링롤, 파스타 먹고 또 나가서 또 먹을 거예요, 저희는. 한 입에 다 먹어버리겠어. 파스타가 존나. 완전 싫어요.
근데 보면은 징그럽거든?
존나 맛있어.
근데 맛은 있어.
어, 인정.
애기 때 먹어야 돼.
맞아, 맞아.
한 세 살?
저희는 지금 이제 화장을 다시 하고 옷을 갈아입고 나가볼게요.
야, 얘들아, 여기 와봐. 여기 존나 예뻐. 거짓말이야.
여러분 여기 진짜 진짜 예쁘죠? 하하. 예쁜 거는 같이 봐야 돼. 비가 오는데도 노을이 아주 예쁘게 지고 있어.
오, yes. <laughs> 맛있지 않아?
난 그런데 그냥 먹어. 이건
맛있다.
나랑 짠할래?
이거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이거는 welcome food.
그래도 예쁘다. 맛있는 것 같아.
맛있다. 메뉴가 나왔습니다.
맛있어. 원래 풀떼기 싫어해? 어. 진짜 맛있어. 원래 존나 맛있지. 먹어볼게.
Yummy!
맛있어요.
존나 맛있을 것 같아.
It's yummy.
갈비가 이렇게 맛있는 거니까 맛있다.
누나 소스 좀 줄게.
새우가 진짜 커요.
빠질까봐 승희 누르지도 못하겠다. 아까워.
너 괜히 주고 싶. 난 근데 여긴 좀 더 먹고 싶다.
음.
진심. 나 이거 지금 녹았어.
햄버거까지. 여기 더베이스파 킴? 저는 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마사지를 다 받았어요. <laughs> 내가 받아본 마사지 중에 제일 좋았어.
엄마 이거 하나 마무리만 할 수 있어. 야, 근데 지금 나 냄새 레알 육개장이야. 진짜 냄새만 보면.
One more, please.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사랑해. 있든지 가던지 언제나 너의 곁에 있을 거야.
무엇을?
아, 여러분 날씨 대박이에요.
아, 그래서 나는 아침에 존나 너무 아팠는데 나 존나 피곤해.
와.
얘들아 별거 아니야. 너희를 위해 내가 빌려놨어. 비디오.
여기도 비슷해. 와, 근데 뒤에 너무 예쁜데? 저희 이제 수영 다 하고 체크아웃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암바 카페 왔어요. 코코넛 커피.
이거 안 봤다.
나 진짜 웃음, 나 안 웃기면 안 웃을 거다. 응.
웃지 마.
갑니다. 저희는 이제 또 한국을 가볼 거예요. 안녕. 집에 갑니다. 저희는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내가.